네, 안녕하세요. 아빠와브라더스입니다. 오늘 2월 3일 수요일. 자, 오늘도 게임브라더스 브롤스타즈 진행할 텐데, 자, 아들이 자작맵 3개를 만들어 놨어요. 그런데 오늘 영상은 기본 맵으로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해서 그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는 크로우 크로우 까마귀, 지능이 높다는 그 까마귀, 날쌘돌이 까마귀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맵 듀오 showdown, 우당탕 진흑탱 경기 시작! 듀오 showdown 마지막까지 살아남으세요. Final ability, 생명 연장의 꿈, 매진이 고프. 자, 분명 저희 아들은 죽지 않을 거예요. 그쵸? 그리고 항상 저한테 이야기하듯이 <clears throat> 박스는 본인이 먹겠다 할 겁니다. 그러면 저는 왔다 갔다 놀기만 하면 돼요. 자, 이상한 로봇 나왔죠?
오키도키래요.
자, 오키도키요. 지코 아저씨. 자, 지코 아저씨 일단 죽이고.
여기 숨어있으면 끝장이다.
자, showdown이에요. 벌써부터. 벌써 showdown. 뭐 맛도 못 봤어요. 뭐 하는지 모르겠네요, 지금.
진짜 어떻게 showdown이 됐는지도 모르겠네요.
<clears throat> 자, 코끼리코 10바퀴 돌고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홉, 어지러워. 시작. 배틀 시작. Game over. 아, 어질어질 팽팽. 코끼리코 KO.
사실 포코의 다이너미 이길 수가 없거든요, 우리 조합을.
살아있네, 살아있어. 자, 두 번째 맵.
잼그랩 지하구 식당.
자, 잼그랩 지하 굴식당. 저희가 보통 12시 정도 전후로 업로드를 하는데 일단 많이 배고파요. 자, 오늘 신나게 즐겁게 하고 빠르게 승리를 하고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지하 굴식당. 오늘도 짤 없이 one 캐릭터 크로우 let's go!
난 보.
자, 우리 아들은 인디안 추장 옷을 입고 있는 보 아저씨, 보우 보우 얘기했죠?
전사보.
활, 보우, 활, 보우, 활, 활, 보우, 보우. 자, 우리 편 리스트 리코 좋아요.
리스트에 리코면 좋지.
자, 하지만 아빠가 되게 싫어하는 외계 생명체가 또 있어요. 여기 틱이라는 외계인이 또 아빠를 괴롭히고 있어요. 하지만
이길 수 없다.
틱은 틱일 뿐이죠.
약하죠.
자, 리코 좋아요. 몸빵 좋아요. 공격적으로 합니다. AI인지 유저인지 모르겠지만은 생각보다 열심히 일단 죽여주고. 자, 제시.
뭐하세요, 리스트씨?
자, 리스트형 뭐 한 거죠 지금? 자, 점프 돌아주고 좋습니다. 자, 크로우 형 열받았어요. 지금 무지 열받았어요. 크로우 형 열받았어요. 열받다 죽죠. 사람은 화를 내면 안 돼요. 그래서 화병 걸려 죽습니다. 자, 못 올라와요. 우리 아그들 못 올라와요. 지금 일단 틱 이상한 거 날렸습니다. 틱 아들. 자, 일단은 자, 틱 아들. 뭐죠 이거? 전 옆치기 갑니다. 옆치기. 자, 도와줘야 돼요. 도와줘야 돼요. 도와줘야 돼요. 저 위에, 오른쪽 위에 상단.
킥.
자, 동북쪽. 자, 어딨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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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딨어요? 찾다가 엄마 아빠 찾다 선말리. 자, 패배하였습니다.
브롤볼 스니키 필.
자, 우리 아들은 뭐 전혀 패배 연연하지 않고 바로 맵 넘기는 모습 쿨해요. 자, 그 다음에 sneaky sneaky skinny 아니죠. Sneaky 볼 브롤볼 스키니 필드. 아하하 어하하. 얘 뭐죠? 얘 댄스 타임 파이팅맨 프랭크 소세지 나왔어요. 자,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노래 들어드립니다.
좋아요. Music is my life. Let's go! 스프레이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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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슬링맨. 자, 스프레이맨, 레슬링맨. 아, 몸빵 센 애들이 가득이에요 지금. 자, 우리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거 브롤볼. 아, 그냥 들고 들어오네요.
분노.
자, 브롤볼 지는 건 무지 기분이 안 좋아요. 알죠?
뭔 느낌인지 아실걸요, 다들.
오케이.
아,
경기 종료. 뭐 시작도 하고 시작도 하고 시작도 하기 전에
하존.
끝냈네요. 노래 듣지도 못했어요. 프랭크 소세지. 자, 네 번째 이자 마지막 맵 핫존. 자, 현재 2승 1패. 자, 3승 1패로 끝내고 싶습니다. 맛있게 밥 먹고 싶어요. 자, 핫존에서 크로우 좀 오반데, 그렇죠?
네.
컨셉대로 가겠습니다. 좋아요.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게임에 돈을 들이지 않습니다.
현재 안 합니다.
자, 순수 오리지널 유저. 게임 방송하는 사람들도 아니에요.
나도 같이 가.
그냥 순수 유저. 자, 비선출이에요. 선수 출신 아니죠. 자, 마스터. 마스터 카령 어떤 플레이 보여줄까요?
마스터가 아니라 똥쟁인데?
자,
그냥 쟤는?
뒤에서 숨어있네요. 자, 똥쟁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똥쟁이. 자, 똥쟁이. 자, 여기 뭐예요? 불 던지는 사나이.
아, 발리 열받네.
발리 발리 발리볼.
발리 열받아.
자, 스파이크 나왔어요. 스파이크 나왔어요. 스파이크 나왔어요. 자, 날라줍니다.
안 되죠. 죽습니다.
그렇죠. 우리를 이길 수가 없어요, 쟤네들은. 왠지 알아요? 우리 굶주렸거든요. 배고프기 때문에 우리를 이길 수가 없어요. 지금 다혈질이거든, 다혈질. 분노가 상승되어 있는 상태에 우리를 어떻게 이길까요, 저 친구들이? 죽죠. 그쵸? 아, 멀리 숨어 던지는 저 치사반스 발리. 의미 없죠? 아! 불구덩이에 몸을 던지는 모습. 자, 달리기 부탁드릴게요. 육상부. 아니, 지금 궁 던지는 이 오른손에 이 엄지손가락이 플레이를 잘 못하네요, 지금 이거. 자,
이런 발리스.
발리 일단 죽여주고. 아, 죽지 마세요. 죽지 마세요. 지금 밀어붙여야 돼요. 죽지 마세요. 마스터, 마스터. 자, 발리형 또 왔어요. 발리형 또 왔어. 자, 이 맵은 달리기 구간이 하나밖에 없네요.
네.
아까 잼그럭 같은 느낌이네요. 그쵸?
예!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자, 맛있는 점심 드시고, 자, 조만간에, 자, 색종이 브라더스 종이접기 프로그램 업로드 기대해주세요. 자, 여기까지 아빠와 브라더스 게임 브라더스 였습니다. 빠이빠이요.
빠이빠이.